안녕하십니까. 어, 오늘은 그 발 접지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굉장히 좀 좋고, 어, 한번 공유를 했으면은 해서 이렇게, 어, 촬영을 했습니다. 어, 이건 뭐냐면은 방석, 어, 차 이렇게 보면은 방석 있지 않습니까? 방석이 이렇게 있는데, 어, 방석 안에는 또 이렇게 이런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사다 놨다가 요즘 다들 접지 접지하고 이렇게 유행이 돼서, 어, 발 한번 마사지 방석을 한번 해봤으면 늘 생각을 했습니다만, 그래서 이렇게 이제 군형도 났고 이렇게 해서 갑자기 아이디어가 떠올라서 여기다가, 어, 이제 전선을 이제 이렇게 좀 두꺼운 전선을 이렇게 이제 좀 길게, 어, 칼로, 어, 사용해서 이제 이렇게 구리를 보이게끔 해서 이렇게 하나하나 제가 만들어 봤습니다. 그러면 뒷모습은 어떻게 됐냐면, 어, 이, 이 자바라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이거를 했는데 먼저 이 생각을 했습니다. 여기서 쭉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그래서 이제, 어, 이렇게 했는데 좀 시간이 걸렸습니다만, 어, 해보고 또 제가 직접, 어, 실험을 해보니 아주 시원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겨울철에는 우리가, 어, 맨발로 뭐 땅을 밟기가 아주 힘들고 너무 또 영하의 날씨이기 때문에, 어, 제가 해보니 아주 시원도 하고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이 방석을 이 활용을 해서, 어, 해보니 굉장히 시원하고 좋습니다. 그래서 그 이제 어 저는 그러면은 접지를 어떻게 그러면 이 방에까지 이렇게 어 연결을 할 수가 있느냐? 저는 저희 집에 수도꼭지를 이렇게 한번 접지를 해보니 아주 접지 어 전류가 잘 나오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번 그러면 접지가 얼마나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한번 어, 플러스를 잡고 그러면은 여기를 한번 접지해 보게 대 보겠습니다. 이렇게 되었습니다. 되니 백오십구가 나왔습니다. 백오십구가 나왔으면 아주 잘 나오는 거죠. 그러면 제가 그러면 접지 테스트는 그러면 이렇게 백오십구가 나왔는데 그러면 내 몸을 이렇게 한번 발을 닿았을 때 얼마나 나왔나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 삼이 나왔습니다. 삼. 이렇게 되니까 삼이 나왔는데 그럼 떼보면 다시 이렇게 원래대로 어, 전류가 올라가죠. 자, 해보니 자, 플러스는 되고, 자, 다시 전류를 발로 대니 삼, 떼니 칠십일. 그러면 땅에 있는 전류가 지금 이제 어, 작동을 한다라는 거죠. 자, 삼, 육십육, 삼, 칠십삼 이렇게 어 그러면 자, 마사지를 그럼 한번 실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칠십일, 삼 뜨니까 칠십삼 이런 식으로 어, 하면은 그래도 어, 조금이라도 효과가 있지 아니할까 해서 했는데 하고 나면은 엄청 시원하고 좋습니다. 그럼 한번 실험을 해 보겠습니다.
네, 여기는 어, 저희 보일러실입니다만 이게 수도꼭지가 이렇게 이제 있는데 어, 있는 상태에서 전선을 묶고 하니까 접지 어, 가 많이 되는 것 같아서 여기다가 하고 이렇게 자바라로 이렇게 묶었습니다. 묶어서 하니까 뗄 수 있으면 이런데 하면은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한번 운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아주 어, 너무 시원한 것 같습니다. 그 인터넷에 보면 접지 패드 같은 것도 파는데 패드는 그냥 일자지 않습니까? 일자, 일자로서 어, 그렇게 지압 효과가 그렇게 많지는 않죠. 그리고 동 같은 것도 이렇게 해놔 가지고 하는데 동도 지압 효과는 없는데, 근데 어, 이렇게 하면 어, 토돌토돌하고, 그리고 이것도 이렇게 전선도 있고 이렇게 여기도 돼서 접지 효과가 어, 또 좋고 토돌토돌하고 지압 효과가 너무 좋아서 어, 아주 하고 나면 아주 시원합니다. 한번 음, 여러분들도 집에서 이렇게 한번 만들어서 해 보시면은 좋을 듯 합니다. 감사합니다.